네, 안녕하세요. 마니아 여러분들, 마원티비의 마원입니다. 플립의 기술 에피소드 이 판매. 네, 복장이 지난 에피소드 일 때랑 동일하죠. 모자만 거꾸로 썼는데, 왜냐면 지금 계속 이어서 찍고 있습니다. 바로바로 입찰을 걸어놓고 진행을 해야 진도를 좀 빨리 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한번 알아보고 입찰을 걸던 판매를 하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발을 판매하는 방법 역시나 선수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선수 여러분들이 아닌 입문자나 이쪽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클래식한 방법은 커뮤니티를 통해서 신발을 팔기도 하고 살 수도 있다. 새 신발, 중고 신발 다 거래가 가능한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신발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에 나이키 매니아가 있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나이키 매니아를 탈퇴했기 때문에 사용이 불가하지만 아직까지 가장 큰 커뮤니티로 알고 있으니까 그쪽에서 판매를 하셔도 되고요. 마찬가지로 와디님이 밀고 계시는 스니커 하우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풋셀 커뮤니티가 있죠. 굉장히 많이 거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신발 매니아가 아닌 일반인들도 잘 알고 있는 뭐 중고나라, 번개장터. 번개장터는 스니커 시장으로 지금 발을 담그고 있죠. 번개장터도 좀 잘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근마켓, 뭐 이베이, 뭐 많아요. 이렇게 커뮤니티 사이트들, 개인 거래 위주로 하는 플랫폼들이 있고요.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래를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플랫폼은 현존하는 국내 투탑 중개 업체죠. 네이버의 자회사인 크림과 무신사의 자회사인 솔드아웃, 요 두 어플을 저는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요. 세 번째로는 해외 중개 플랫폼인 스탁엑스. 이 중개 플랫폼의 어떻게 보면 원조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의 스탁엑스가 한국의 배송지를 뒀기 때문에 배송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편리해졌다. 하지만 관부가세라든지 뭐 서비스비 같은 것들이 좀 많이 붙어서 실질적으로 메리트가 없는 경우가 있는데, 가끔 가다 악성 재고 처분할 때 스탁엑스가 용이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국내에서는 아직까지는 조금 하이프된 신발들, 유행을 많이 타는 신발들이 좀 거래가 잘 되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번외의 신발들은 좀 거래량이 많지가 않아서 거래가 힘들 때는 스탁엑스를 좀 뒤적거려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순차적으로 한 번씩 보겠습니다. 일단 저의 지금 악성 재고라고 <laughs> 할 수 있는 어, 조던원 줌 에어 요 아이를 지금 처분할 수 있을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크림과 솔드아웃을 좀 볼 거고요. 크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던원 Zoom 그린 찍으면 이렇게 나오고요. 이 아이가 제가 사이즈가 이백칠십이죠. 이백칠십이면 매물을 이십사만 칠천 원에 올려놨고요. 지금 십삼만 원에 사겠다는 사람이 있고요. 최근 거래는 십오만 원에 되었습니다. 거래 내역을 한번 쓱 보면은 일단 거래 내역이 많지가 않죠. 이천이십 년도에 이십구만 원, 아, 저 이십구만 원에 산 사람이 이제 전 것 같네요. 제가 <laughs> 이십구만 원에 샀으니까. 네, 이십구만 원, 이천이십. 아, 제일 비싸게 샀네. 네, 그 다음에 뭐 이십사, 이십사, 이십오 이렇게 되다가 뚝 갑자기 십만 원으로 떨어졌어. 그 다음에 십오만 원이 올해 초 일월 한 달 전에 십오만 원에 거래가 됐다. 솔드아웃 보겠습니다. 조던 원 줌 그린, 거래 이력도 없고 매물도 없고 십만 원에 사겠다는 사람만 있네요. 아, 그러면 지금 옵션이 크림에서 십삼만 원에 팔든지 아니면은 뭐 비딩을 걸 수도 있겠는데 스탁엑스 한번 보겠습니다. 조던 원 사이즈 나인, 음, 십칠만 팔천 원에 바로 팔 수가 있는데 얘는 이제 수수료, 배송료, 세금이 붙어요. 보면은 즉시 판매 기준으로 봤을 때 거래 수수료가 만 칠천팔백 원, 결제 수수료가 오천삼백 원, 배송 무료해서 십오만 사천 원에 팔 수가 있습니다. 결정됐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일 차적으로 지금 바로 팔아도 스탁엑스에서 파는 게 가장 저렴하니까 스탁엑스에 팔 텐데 비딩을 걸겠습니다. 바로 팔아도 저는 사실 상관없는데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바로 입찰을 해보고 입찰이 안 되면 바로 파는 걸로 할 텐데, 최근 거래가가 이십만 칠천 원이에요. 이월 육일. 어, 최근에 거래가 됐네요. 최근에 뭐 다 이십만 원대 위로 됐네 거래가. 이십일 가보겠습니다. 이십일만 원 됐어. 판매 입찰 확인. 그러면 입찰이 체결이 되면 저한테 떨어지는 돈이 십팔만 이천칠백 원입니다. 국내에서 바로 직거래를 했을 때 십삼만 원에 판매를 할 수 있었으니까 오만 원 이상에 더 받을 수 있다. 입찰 완료. 두 번째는 거의 약간 지금 제가 구매가가 이십이만 원. 아, 완전 얘도 최고점에서 구매를 했는데 조던 원 브레드 미드입니다. 보면 역시나 크림에서 먼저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아, 우리 기분 좋게 얘는 이제 무조건 팔 수 있는데 어느 정도 선에서 타협을 하느냐가 이제 중요한 University Blue 에어포스. 아, 얘 진짜 이쁜데 제가 이 아이를 사실 플립을 할까 말까 고민을 엄청 많이 했는데 좀 비슷한 애들이 많아요. 뭐 얘도 있고 저쪽에 이제 조던류도 뭐 University Blue, Hyper Royal 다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얘를 좀 보내는 게, 왜냐면 수익률이 좋으니까 이 컨텐츠 상으로도 좀 예시를 드리기가 좋아서 판매를 해 볼 텐데, 자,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크림에서 먼저 보겠습니다. 스탁엑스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야, 엄청 싸네. 십오만 원? 구매도 십오만 삼천 원? 예를 들어서 여기서 한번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한국에서는 이게 이십사만 원, 오만 원인데 여기서는 십오만 원에 구매를 할 수 있네 라고 해서 이렇게 한번 눌러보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 신발을 스탁엑스에서 산다라고 하면 십칠만 이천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배송이 한국에 들어와서 국내 시세가 떨어지지 않는다면 지금 현재 기준으로 약 오만 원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슈테크 팁이었습니다. 하루 정도 묵혀보고 내일까지 거래 체결이 안 됐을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를 묵혀뒀던 어제 판매가 <laughs> 되지 않아서 제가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오천 원을 내려서 재입찰을 했더니 이십만 원에 판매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만 오천 원에 올려놨는데 역시나 오천 원을 내렸더니 이십사만 원에 입찰 체결이 되었고요. 그리고 우리의 문제야! 입찰이 안 됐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체결을 하려고 들어가 봤더니 구매자 입찰가가 낮아져 있었습니다. 왜일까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조금 더 노력을 해서 어, 판매를 좀 해보도록 시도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두 아이 같은 경우에는 판매 성공을 했기 때문에 플립을 하기 위해서 구매도 완료를 했습니다. 어떤 아이들로 구매를 했느냐? 요 아이를 판매를 해서 지금 구입을 한 아이는 조던 원 High OG 마리나 블루를 솔드아웃에서 이십만 이천 원에 구매를 했는데 어? 이천 원이 오버가 됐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질적으로 솔드아웃 같은 경우에는 구입을 했을 때 거래 금액의 이 퍼센트를 적립을 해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판매를 했을 때는 삼 퍼센트를 적립을 해주고요. 비록 상한가 만 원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저는 체결을 할 때 그 포인트를 사용을 해서 딱 정확하게 이십만 원에 체결을 했는데 어차피 포인트 사천 원을 받기 때문에 실질적인 구매가는 십구만 팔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산보다 적게 구입을 할 수 있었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예산이 이십사만 원이었는데 제가 좀 찾아보다가 좀 괜찮은 아이가 있어서 구매를 했고요. 여성 제품입니다. 조던 원 미드 라이트 아이언 오어라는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그 아이의 구매가는 이십이만 원이었는데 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송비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네, 솔드아웃은 여전히 무료 배송인데 작년 말인가 올해 초인가 천 원으로 시작을 해서 중간에 살짝 천오백 원으로 올랐다가 지금은 배송비가 이천 원으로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최종 제가 지불한 금액은 이십이만 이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도 예산이 이십사만 원이었기 때문에 만 팔천 원을 세이브한 격이 되었습니다. 예산이 만 팔천 원이 남아있기 때문에 나중에 또 체결을 할 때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뭐 충당을 한다든지 역시나 합산을 하지 않겠고 이 차익 같은 경우에는 개체별로 적용이 필요하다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만에 이 세 아이를 다 플립은 하지는 못했지만 일단은 세 족 중에서 두 족을 플립을 했고요. 비록 한 아이는 마이너스가 났기 때문에 성공적인 플립이라고 할 수는 없을지도 몰라도 지금 치즈가 좀 이렇게 마이너스 치는 아이도 회복을 하는 것도 보여주고 수익이 난 아이는 또 더 좋은 아이로 업그레이드하는 그러한 과정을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배송기간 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세 번째 에피소드가 업로드 되는 데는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사이에 또 제가 틈틈이 리뷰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에피소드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에피소드 쓰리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다라는 점 숙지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